안녕하세요. 홍성자동차의 원유성입니다. 지금 요 시간은요, 어, 목포에 계신 우리 고객분인데 오늘 이제 중간 과정이에요. 이제 앞으로 이제 한 일주일이면 나갈 거고요. 요 안에 하나하나 자세하게 저희가 찍을 거니까 보고 계시다가 미미한 거나 멀리서 오시는, 오시니까 미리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바로 또 조치해 놓을 거니까 한번 이제 들어와 보시면요. 예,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, 인산철 천이백 암페어에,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인버터예요. 인버터. 그리고 이제 이게 보통 이제 인버터는 이제 고주파인데 요건 이제 저주파예요. 그러다 보니까 무게도 무겁고 저희가 오 년 동안 상당히 많이 나갔는데 고장이 단 한 건이 안 나왔어요, 아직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걸 쓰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도 자동. 그리고 이제 옆에도 이렇게 이제 바깥에서 뭐 십이 볼트, 이백이십, 뭐 압력 밥솥이나 뭐 전기 포드 돌리시라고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외부 샤워기, 그리고 이제 한전 인입, 그리고 이건 이제 트럭 캠퍼다 보니까 올려놓고 이제 뒤에 드-, 등허 장치를 켜야 되니까 이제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뭐 일반 뭐 차랑 다 똑같이 다 돼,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에어컨 틀 때는 이렇게 문 열어서 이렇게 이제 후황을 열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옆으로 오시면은 이제 뭐 배수통 같은 경우에도 한 팔십, 구십 리터짜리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독일 에바스토 보일러예요. 그래서 이제 뭐 뜨거운 물 식판 다 쓰시고, 이제 저 앞에 보이는 게 인산철 육백 암페어 두 개가 걸려 있어요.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제 인버터에 엠피피티 백짜리. 저것도 뭐 지금 한 사 년 동안 고장 에러 나온 게 한 두 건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진짜 에러 안 나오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앞을 보시면 물은 스테인리스 통으로다가 이백오십 리터짜리예요. 그러니까 뭐 물 쓰시는데, 그리고 이제 문짝 같은 경우도 물론 다 스테인리스고, 그리고 이제 이쪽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모든 물이 여기서 시작을 하면 이 물 전체가 다 뜨거운 물로 변해요. 한 삼 분, 사 분이면. 그리고 이제 물 주입구 이렇게 뚫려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뭐 밀러링 되는 거로 해놨고요. 그리고 이제 양쪽에는 이제 요걸 이제 노래방이 안 들어가니까 양쪽에 이렇게, 이렇게 서랍장으로 뭐 간단한 것들 중요 것들 누라고 이렇게 해놨고요. 그리고 이제 한 두 분이서 저희는 이제 폭이 이 미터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를 좀 높여놨어요. 팔 들어가라고. 그래서 두 분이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, 이제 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번에 신제품이라고 리토에서 연락이 와갖고 한번 써봤는데요. 한 번 누르면 이렇게 색이 바뀌고 이제 디밍도 되고요. 물론 이렇게. 그래서 요 등을 또 한번 바꿔봤고, 이제 그 간접 조명, 그리고 바닥은 다 온수 보일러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 바닥 화장실까지. 그래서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두 분이 들어가서 샤워할 정도. 왜냐면 트럭 캠퍼에도 화장실이 이렇게 크게 안 나와요. 이렇게 보시면 내가 서, 제가 서 있어도 이렇게 많이 남아, 공간이. 그 요번에는 이제 그 샤워 이것도 아직 안 달았는데 요것도 아주 심플한 거로 바꿔봤고요. 그리고 요건 물론 이제 고정식 변기고요. 그리고 요번엔 또 특이한 거는 보통 저 저희가 요건 이제 에어컨이 달, 달아놓은 거고요. 그 밑에 이제 싱크대 부분이 항상 작았어요. 왜냐면 이게 인덕션이 들어가니까 이게 작았는데, 요번에 이제 그 고객분은 이거를 크게 해줘라. 그래서 뭐 설거지 하는데도 좀 편하게.
특별하게 여자분이 주문하신 거죠?
그렇죠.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해놓고, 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음식 같은 게 했을 때 여기다 환기팬을 달아놨어요. 이거 보시면은. 그래서 안으로 일단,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도 되고, 이렇게 요래 놓으니까 여기서 뭐 여기 저희가 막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인덕션 올려놓을 수 있게. 그리고 이제 설거지 할 땐 쳐놓고, 이제 환풍기를 달아놓으니까 뭐 냄새는 잘 빠질 거고요.
좋네요.
그리고 이제 전자레인지도 좀 미리 얘기해 주셨으면 저희가 그 안에가 빙글빙글 어, 테이블 그 유리 있는 거로 다 주문을 해놨는데 유리 없는 거로 해달라 그러셔갖고 지금 아직 물건이 안 들어와서 장착을 하지 못했고요.
턴테이블. 턴테이블이 없는.
그래서 쭉 보고 계시다가요. 보고 계시다가 난 여기에 다른 거 뭔가 하나 더 하고 싶다라든가 뭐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 에이포 용지에다 대충 그림만 그려주시면은 제가 그대로 해드릴 거니까 잘 보고 계시다가 전화 한번 주세요. 여기서 인사할까 그냥? 네, 감사합니다. 목포에 그 우리 고객분 이거 잘 보고 계시다가요 전화 꼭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